할렐루야. 제10차 한인세계 선교대회에 성령의 강권하심으로 이렇게 찾아오신 존귀하신 여러분을 KWMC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짤막한 개회사를 통해서 이 대회를 역사 앞에 크게 열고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는 그러한 시간이 됐습니다. 갈 때는 속으로 울고 있었다. 누가 제 몸을 흔드는 것인지, 달빛인지 강물인지 갈바람인지 갈 때는 도무지 알지 못했다. 밤이 지나고 동이 틀 무렵 갈 때는 마침내 알게 되었다. 밤새도록 제 몸을 흔든 그것은 속으로 흐느끼던 제 울음이라는 것을, 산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속으로 흐느끼는 울음이라는 것을, 선교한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속으로 흐느끼는 울음인 것을, 선교 대회를 한다는 것은 속으로 흐느끼는 울음이라는 것을, 바로 이 고백을 누구보다 여실하게 등뼈에 땀이 흐르도록 느꼈던 분이 이 대회 전체를 만드시고 그리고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모으신 성령님의 도구로 사용된 사무총장 조용중 목사님이십니다. 여러분, 뜨거운 박수로 격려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이 자리에 500명 이상 우리 선교사님들이 모이셨습니다. 지난 2016년 아주사 대회 때 저는 28,000명 우리 선교사님들께, 그리고 그 자리에 참석하신 1,200명 선교사님들께 사랑의 헌신을 찬양하는 그러한 찬아의 시를 드렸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도 아시아권에서 오신 선교사님들에게 제가 찬아의 인사를 드립니다. 천년의 바람 허공을 흔드는데 한 줌 속된 세상 껄껄 웃어 넘겨버리고 뜬구름 무너지는 히말라야 산정에서 하늘을 향하여 길을 묻는 사람아, 아시아권에서 오신 선교사님들께 박수로 여러분 뜨겁게 환영하시기 바랍니다. 중동권에서 오신 우리 선교사님께 인사드립니다. 빈 마음 한 자락 열풍에 나부끼며 천명을 짊어지고 등뼈가 휘어져 붉은 노을 떨어지는 사하라 사막에서 하늘을 향하여 길을 묻는 사람아. 이제는 저 중앙아시아권에서 오신 선교사님들, 그분들께 드립니다. 찬비에 젖은 머리 찬바람에 날리며 돌아서서 굵은 눈물 손등으로 훔치는가. 푸른 달빛 부서지는 바이칼 호반에서 하늘을 우러러 길을 묻는 사람아. 그분들에게 박수로 여러분 또 격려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제 러시아에서 오신 선교사님들께 또 찬아의 시를 올립니다. 성령의 바람 땅끝에 불기까지 주 예수 흘리신 피 심장에 담고 눈보라 휘날리는 시베리아 벌판에서 하늘을 우러러 길을 묻는 사람아. 이 자리에 오신 500여 명, 그리고 지금도 복음전선의 최전방에서 목숨 내놓고 몸 내놓고 전력 투구하시는 28,000명 우리 선교사님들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이제 이번 대회를 열도록 명령하신 지상명령자 우리 주 예수님, 구원의 그 이름 예수, 바로 우리 생명이신 주님께 사랑의 고백을 드림으로 이 대회를 열겠습니다.
두 눈을 감겨보세요. 그래도 나는 주님을 배울 수 있습니다. 내 귀를 막아보세요. 그래도 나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답니다. 발이 없어도 주님께로 갈 수 있고, 입이 없어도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답니다. 두 팔을 꺾어보세요. 그러면 내 심장이 주님을 끌어안을 것입니다. 심장의 박동을 멈추게 해보세요. 내 뇌가 요동칠 것입니다. 내 뇌에 불을 질러보세요. 그러면 나는 사랑하는 내 주님, 오직 예수 그리스도, 뜨거운 피 속에 담아 온 몸을 돌게 할 것입니다. 그렇게 살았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. 바울 사도였습니다. 목이 잘리는 참수형을 당했을 때 평생 예수만 외치던 그 입이 사라졌을 때 그의 목에서는 피가 세 번 솟구치면서 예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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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끝없이 예수를 부르고 그리고 주님 만나러 달려갔습니다. 그 바울의 예수가 여러분 안에 계시고 이번 선교대회 처음부터 끝까지 홀로 주관하시고 홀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. 우리 두 손 드시고 구원의 그 이름 예수 한번 목 터지게 외치십시다. 구원의 그 이름 예수, 구원의 그 이름 예수, 구원의 그 이름 예수. 모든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.